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허천조 하스스톤 영업용 PPT입니다. 네, 여기 또 하스스톤 할까? 안 나가면서 다 도망가는 당신, 이 정도까지 했으면 정성을 봐서 한 명, 설명이라도 들어주셔야 된다. 예, 감사합니다. 자, 하스스톤 카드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수인 그리고 주문. 하수인은 이게 푸른 눈의 백룡 아시죠? 대답.
예, 알죠?
네, 그런 거예요. 하수인은. 주문은 함정카드 발동 뭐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예.
나머지 종류 좀 나뉘는 게 있는데 그건 귀찮으니까 일단 들어보세요. 자, 이 하수인. 하수인이란 뭐냐? 하수인. 얘 1코스트. 이거는 얘를 내는데 필요한 마나다. 자, 이건 얘의 공격력, 이건 얘의 체력이에요. 이해가 되셨나요? 하스스톤 유희왕과 비교했을 때 가장 다른 점이 뭐냐? 이제 1 하수인과 5, 6 하수인 싸웠을 때 사실 이 유희왕에서는 1, 1이랑 5, 6이랑 싸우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일일이 죽죠.
1, 1이 죽고 1, 1을 가진 놈이 피해 4를 입죠.
그쵸?
그쵸. 그렇지만 하스스톤은 둘이 싸웠을 때 이렇게 피가 1 줄어든다는 거.
어,
예, 이게 좀 다른 점이에요, 하스스톤은. 그래서 1, 1짜리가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 5, 6 하수인도 계속 계속 이렇게 맞다 보면 결국에는 5, 6 하수인도 피가 계속 줄어서 이렇게 죽게 돼요. 아시겠죠? 이게 진짜 정말 다른 점이에요. 얘는 5코스트잖아요, 대신에. 5코스트에 체력 6이고 공격이 5예요. 근데 그리고 하스스톤이란 게임은 그래서 본체에는 공격을 어떻게 하느냐, 이 하수인을 직접 때려야 돼요. 살아있는 동안. 그게 다른 점입니다. 다만 하수인은 이제 랜턴에는 바로 공격을 할 수 없다는 거. 예. 이외에도 전함, 독성, 모면, 천보, 은신, 속공, 환생, 돌진, 생협, 질풍, 광풍, 타락, 명경, 피날레, 비님이 특대화, 빙결, 침묵, 광풍 같은 게 있는데 이거 그냥 맞으면서 배우면 돼요. 자, 그럼 다음 주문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스스톤의 주문. 이건 얘를 낼 때 필요한 마나예요. 5. 이 카드는 수리수리 마수리라는 카드거든요. 수리 영역이 6등급 이하라면 하게 돼요. 하스스톤의 주문. 아까 처음 설명할 때 주문은 함정카드랑 마법카드를 합친 거라고 그랬죠. 이게 바로 함정카드예요. 상대편의 행동으로 인해서 이 함정카드가 발동하는 거죠. 이 비밀. 상대편이 주문을 시전하면 차단한다. 상대편이 뭐 하수인 내면 차단한다. 상대편이 나를 때리면 보호막을 발동시킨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예, 그건 그런 거고요. 예, 밑에 자그마한 글씨 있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네, 다음. 네, 주문 카드로는 주문 카드를 생성할 수도 있고, 하수인 생성할 수도 있고, 하수인 소환할 수도 있고, 하수인 버프할 수도 있고, 하수인은 복사할 수도 있고, 하수인을 침묵시킬 수도 있고, 적을 공격할 수도 있고, 적을 빙결시킬 수도 있고, 적 영웅을 파괴할 수도 있어요. 주문 카드는 뭐든 가능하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짓거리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 카드처럼 무슨 말을 짓거려놔도 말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하스스톤의 종류. 자, 정규전, 투기장, 야생, 전장이 있어요. 근데 다 알 필요 없고 저희는 투기장만 알면 돼요. 왜냐? 저희는 투기장만 하니까.
자, 그럼 이쯤에서 이제 자료 화면을 보면서 이 하스스톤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자료 영상입니다. 자, 이 자료 한번 봐주세요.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네, 그냥 하자.
자, 이러면 여기서 7코스트 하수인을 내 거거든요. 보시면요. 이 주문을 사용해서 얘를 데미지 주면서 개구리를 두 마리를 소환했어요. 이건 어떤 거냐?
나.
입체책이라는 피해를 2 줍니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도발 능력이 있는 개구리를 둘 소환합니다. 보이시죠? 이걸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구리 두 마리가 나오겠죠.
그쵸?
오!
개구리 두 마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냥 하자.
이게 쏙쏙 되죠?
지금 해야지.
자, 격리 골렘.
그냥 하자. 그냥
죽음의 메아리 비용이 8인 무작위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되겠어요? 이걸 내면.
죽으면 비용이 8인 하수인 소환하겠죠.
그쵸? 그런 거예요, 얘는.
하면 돼.
근데 죽음의 그롤링 이거 보이시나요?
어, 네, 네,
이해하셨어요? 이 7코스트 하수인의 죽음의 메아리를 개구리한테 복사를 해서 넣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선수가
뚠뚠 뚜루든 뚠뚠 뚜루든.
개구리가 죽음의 개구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살인 개구리 된다.
예?
좋겠다.
살인전차 발동 도깨구리입니다 이거.
여기서 이 재밌는 점은 이 투기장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덱을 아예 랜덤으로 그냥 자기가 3개 중에 골라서 랜덤으로 넣는다는 거예요. 그 덱을 자기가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이런 상황이 지금 나왔다는 거.
석양연사. 개구리가 죽으면
개구리 죽었는데 뭐 이런 게 튀어나와요.
와, 와, 그냥 이제 쓰셔.
와, 이런 무서운 것들이.
개쩌는 하수인, 개쩌는 하수인.
이렇게
그렇지, 개쩌는 하수인. 아, 근데 별로 맛없. 하긴 해.
체력이 9인 하수인 8로 때려도 죽질 않아, 이건.
이거 때리고 다시 하나 있나?
이렇게 이제 이겼다. 예, 이런 상황이고요. 다음 이거는 보자. 다음 화면은 이제 이해가 쉬운 장면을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 요거야. 아, 이거 괜찮네요. 이거 사실 이제 이중 직업이라는 게 뭐냐면은 직업이 사실 이 카드별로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얘는 이 카드만 쓸 수 있고 어떤 애는 이 카드만 쓸 수 있고 이런 게 정해져 있는데, 이번 투기장이 정말 재밌는 이유는 이중 직업으로 직업 두 개의 카드를 콜라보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보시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드루이드 카드예요. 드루이드 카드인데 마나를 모두 소모합니다. 소모한 마나만큼 이번 턴에 공격력을 얻습니다. 또는 두 배만큼 방어도를 얻습니다. 라고 적혀있죠. 그럼 여기서 쓰면은 공격력을 몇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9.
그쵸, 9를 얻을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진짜 재밌는 점은 뭐냐? <coughs>
피노잭스님 살았는데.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 생물의 정령의 효과를 한번 읽어주세요.
입니다.
이번 턴에 내 영웅에게 공격력 1과 질풍을 부여합니다.
보이시나요 혹시?
예.
공격 1과 질풍. 이게 무슨 뜻일까요?
뭘로?
질풍은 공격을 원래 한 번밖에 못하는데 두 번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공격력 1이랑 질풍을 얻고 금단의 과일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19가 되겠죠?
되고 금단에 과일을 써서 공격력을 얻으면 대가리
자, 저라면 정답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팍 20딜이구나.
대가리
그래, 생물의 적용까지 20딜이네. 이런 게 가능하다는, 하스스톤은 이런 게 가능해요.
키 드루이드인데?
이거를 되게 랜덤으로 넣어서 그거를 <laughs> 찾아서 이렇게 사기를 칠 수 있다. 얼마나 재밌습니까, 하스스톤. 당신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